송도 컨벤시아에서 제29회 전국장애인기능경기대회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국토해양부의 건설기술혁신 사업 중 하나인 스마트 워터그리드 연구단이 출범했습니다. 인천 시민들의 다양한 모습을 주제로 한 인천 사람들 사진전을 소개합니다. 9월 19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제29회 전국장애인기능경기대회의 개막 행사가 지난 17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장애인의 기능 향상으로 이들에 대한 인식을 개선해 장애인도 기능인으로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장애인 고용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또 취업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서 매년 실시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대표 선수들을 환영하는 공연과 각계각층 인사들의 축사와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최후의 승자는 어제나 오늘의 경기에서 이긴 자가 아니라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고 전진하는 자의 것입니다. 장애인 여러분들이 자신에게 맞는 일을 찾아서 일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나아가서는 일을 훌륭히 해내는 실력자가 되어 주십시오.
이날 개회식을 시작으로 4일간 진행되는 이번 경기에는 전국 16개 시도의 대표 선수 364명이 기계조립과 시각디자인, 귀금속 공예 등 총 35개 직종에 참가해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 다양한 직종에서 그동안 우수한 실력을 쌓아온 선수들. 이번 대회에서 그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펼치고 또 이를 통해 그 능력을 인정받아 취업 시장에서 차별받지 않고 동등한 기회를 얻을 수 있길 바라봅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
지난 14일 인천대학교 이비즈센터 대강당 350여 명의 수자원관리와 IT 분야 전문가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물과 IT의 만남, 그리고 미래비전이라는 주제로 심포지엄이 개최됐기 때문입니다. 이날 심포지엄은 인천대에서 기획한 스마트 워터그리드 연구단의 공식 출범을 알리기 위한 것으로 총 3가지 파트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앞서 진행된 기념식에는 지난달 새롭게 임명된 최성을 총장이 참여해 이번 스마트 워터그리드 연구단의 출범을 계기로 인천이 세계 최고의 수자원관리 도시로 발전해 나가길 바란다며 앞으로의 연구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대학교에서 시작한 스마트 워터그리드 연구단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 우리나라의 물복지를 실현하고 나아가 우리나라가 전 세계 물 산업의 주도권을 확보하는 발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국토해양부의 건설기술 혁신사업으로 선정된 스마트 워터그리드 연구단. 전문가들은 앞으로 4년간 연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현재 공급자 위주의 물관리 시스템은 소비자 위주의 시스템으로 바뀔 것이라며 혁신적인 수자원관리 시대의 개막이 머지않았다고 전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도시철도 건설본부가 하도급 계약심사위원회 제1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와 함께 본부는 인천도시철도 2호선 20109와 20309의 하도급 계약건에 대한 적정성 검사를 실시해 하도급 업체의 애로사항 등 문제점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시가 최근 발생한 어린이집 국고보조금 횡령 사건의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공신력 있는 식자재 업체의 공동구매 등을 추진하고 이에 대해 어린이집 운영위원회와 학부모의 의견도 반영할 계획입니다. 도로교통공단 인천운전면허시험장이 백령도 등 도서지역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학과시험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도서지역 주민이 학과시험을 보기 위해 4시간 이상 선박을 이용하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것입니다.